안녕하세요. 문성실TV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요리는요, 두부김밥이에요. 들어가는 재료가 두부, 당근, 단무지 이렇게 세 가지만 들어가는데요. 그래서 채식주의자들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김밥이고요. 두부부침이 들어가니까 고기 맛이 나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들어간 재료 대비 굉장히 맛있는 김밥이에요. 두부김밥 여러분들께 소개할게요. 크지 않은 김밥을 4줄을 썰 거거든요. 요 두부가 한 모가 들어가요. 이 두부를 제가 물기를 빼가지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물기를 빼서 가져온 두부를 잘라줄 거예요. 오늘 먼저 4등분을 했고요. 4등분 한 거를 또 이렇게 반으로 잘라줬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좀 빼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이 두부 부침이 잘 붙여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빼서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. 물기를 빼는 동안요, 당근을 채 썰어주도록 할게요. 당근은 큰 거 하나 정도 제가 준비를 했어요. 이렇게 해서 당근 하나를 잘라놨습니다. 이제 기름 좀 두르고요. 볶아줄게요. 이렇게 당근을 나른나른하게 볶았고요. 한쪽에다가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. 오늘의 메인인 두부를 부쳐볼게요. 기름을 너무 안 두르면 두부가 잘 안 부쳐져요. 그러니까 이게 두부가 바삭바삭하게 부쳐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붙여졌으면 이렇게 또 붙이는 거예요. 이렇게 구워야지만 두부 자체의 그런 고소한 맛이 더 올라와요. 이렇게 두부를 바짝바짝 붙이는 과정을 꼭 해주셔야지 두부김밥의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상황에서 간장부터 넣게 되면은 타거든요. 그래서 맛술부터 2숟가락 넣어줄게요. 한 숟가락 해서 섞어서 졸여주도록 할게요. 졸인 상태로 이제 좀 식혀서 김밥 속재료로 넣어보도록 할게요. 단무지도 그냥 긴 단무지 쓰셔도 되는데 저는 지금 꼬들 단무지가 마침 있네요. 이렇게 세 가지 재료가 김밥에 들어가고요. 이제 밥 양념을 해보도록 할게요. 두부김밥에는 현미밥이 좋아서 현미밥 준비했어요. 현미밥 2공기고요. 소금을 3-4꼬집, 이렇게 깨는 넣어주실 때 이렇게 조금 부셔가면서 깨를 좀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은 약 2공기일 때 한 숟가락 정도 양념해 줄게요.
제가 김밥김으로 쓰는 김이 이건데, 이거 올렸더니 어떤 분이 이거 일본산 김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, 보니까 이거는 100% 국산 김에 이걸 제조하는 공장도 우리나라예요. 만전식품이라고 남양주 공장에서 만드는 거네요. 이거 일본 김 아니고요, 우리나라 김이에요. 이 김이 조금 비싸긴 한데 김밥 쌀 때 저는 이 김이 더 제일 맞더라고요. 거친 부분하고 맨질맨질한 부분이 있는데 거친 부분을 이렇게 위로 해서 해주시면 돼요. 밥을 대충 4등분을 하세요. 이렇게 4개 쌀 거니까 얇게 펼쳐주세요. 김밥은 재료에 어떤 한계를 두는 것보다 있는 재료로 원래 싸먹는 거예요. 나는 깻잎 있으니까 깻잎 넣고 싶다 그러면은 깻잎 한 장 더 깔면 훨씬 예쁘고 더 맛있겠죠? 이렇게 당근 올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단무지를. 저는 김밥 발 없어도 그냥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4줄 싸주시면 돼요. 미가장을 갖춰줘야 또 맛있죠. 칼 잘 드네. 김밥 자를 때 칼 안 들으면 진짜 짜증나거든요. 여러분 보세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또 오뎅 국물이랑 먹으면 또 맛있죠, 이런 게. 완성됐습니다. 두부김밥은 제가 그 요리 연구가 선생님인 이미경 선생님 책에서 배운 건데 정말 맛있더라고요. 직접 만드신 것도 먹어봤는데 뭐지? 별로 들어간 것도 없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
그러니까 딱 세 가지.
근데 제가 또 만들어 보니까 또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또 현미가 들어가야 맛있어. 그냥 먹어볼까요?
어,
맛있겠다.
단무지.
꼬들 단무지가 더 맛있다. 여기에 그래도 단무지는 들어가야 간이 맞거든요.
음,
만약에 단무지 없으면 신김치 이렇게 씻어서 넣어도 되는데, 김밥은 이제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.
너무 맛있어. 음, 음,
그냥 있는 재료로 오늘 나는 두부김밥을 만들겠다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
음, 음, 음,
이렇게만 만들어 주셔도 너무 건강하고 쉽고 재밌고.
재밌진 않더라.
<laughs> 네, 여러분 두부김밥 이렇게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.